인천시가 저소득 치매 노인을 대상으로 치료 약제비를 지원합니다. 인천시가 산업도시로서의 변화에 돌입합니다. 인천시 수채화협회 삼십 주년 기념 정기전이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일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급격한 고령화로 치매 환자가 점점 급증하고 있는데요. 치매 환자의 대부분이 치료비 부담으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에 인천시는 저소득 치매 노인을 대상으로 치매 치료 약제비를 지원합니다. 조윤주 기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인 치매. 뇌세포가 파괴돼 기억력이 떨어지고 계산 실수가 잦아지면 치매 초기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급격한 고령화로 노인 인구가 급격히 늘면서 치매 환자가 사십만 명에 육박하고 있고 그중 인천 지역 치매 환자는 만 구천여 명에 달합니다. 특히 이 중 치매 증상이 경미한 환자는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저소득층 치매 노인들은 약값이 부담스러워 약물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인천시는 지난 사월부터 치매 노인의 치매 중증화 지연을 위해 치매 치료 약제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치료비를 지원함으로써 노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생각돼서 이 치료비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지원 대상은 치매 진단을 받은 치매 환자와 치매 치료약 복용 환자 중 전국 가구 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의 육십 세 이상 노인, 기초노령연금 수급자 및 육십 세 미만 초기 치매 환자입니다. 치매 환자 및 가족은 거주지 지역 보건소를 통해 연중 수시로 치매 치료 약제비를 신청할 수 있으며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면 매월 삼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시는 치매 노인 및 그 가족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도록 치매 관련 지원 예산을 해마다 늘려간다는 방침입니다. 민트티비 뉴스 조윤주입니다.
송영길 시장의 취임 후 한 달을 조금 넘긴 민선 오 기가 본격적인 변화의 구도에 돌입합니다. 이전까지 인천시의 발전 방향이 자산가치 상승에 집중됐던 만큼 동반된 부작용을 완화하고 산업도시로서의 위상도 함께 갖추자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인천시정이 본격적인 변화에 들어갑니다. 인천시는 그간의 시정 발전 방향이 자산가치 상승에 집중해 충분히 목표를 이룬 만큼 향후 시정은 산업개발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몇 년간 부동산 투자 효과가 일어나며 전국에서 땅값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이 됐지만 제조업이 하락했던 부작용도 있어 이를 쇄신하고 산업도시로서의 위상도 갖추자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시는 해당 부서에 중소기업과 항만 등의 지원 업무 전담 요원을 배치하고 투자유치 담당관을 발령해 각종 투자 정책을 기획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개방형 직위를 추가해 외부 인사들이 공직사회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넓혔고 남북문제 전담팀을 구성한 점도 특이사항입니다. 이 같은 시의 변화는 경제수도 인천을 꾀하는 인천시가 이를 효율적으로 실현시키기 위해 조직 개편을 단행한 데에 따른 것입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 시의 한 관계자는 시의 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해당 부서들이 각각의 목표점을 명확하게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다고 견해를 밝혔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지난 팔십일 년 인천 지역 미술가들이 모여 인천 수채화 동인전으로 시작한 인천시 수채화협회가 올해로 서른 번째 정기전을 열었습니다. 긴 세월 속에 쌓아온 회원들의 기량을 볼 수 있는 전시 현장을 들여다봤습니다. 육십 년대 강화도 옛 시골집의 풍경에서부터 모유 수유를 하는 모자의 모습, 화분에 담긴 꽃을 밀도 있게 그려낸 정물화까지 풍경과 인물, 정물 등 다양한 주제를 화폭에 담은 인천시 수채화협회 정기전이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인천시 수채화협회는 지난 팔십 년 창립 후 인천 수채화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매년 정기전을 펼쳐왔습니다.
어, 인천에서 자라고 또 인천에서 생활하면서 수채화가 좋고 또 이 수채화를 통해서 자기 인생의 모든 그림을 나타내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모이셨는데, 어, 그분들은 주로, 어, 전국 미술 대전에, 어, 우수상을 타든가 또는 특선을 하든가 해가지고 높은 상을 여러 번 타신 분들이 모인 그런 그룹입니다. 네.
양의석, 노희정, 박영동, 윤주철, 김재열 작가 등 지역을 대표하는 원로 화가를 비롯해 미래 화단을 이끌어갈 신예 작가들이 참여한 이번 전시회는 작가들의 독특한 화풍이 돋보이는 수채화 예순두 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인천 시민들의 심미안을 높이고 생활의 아름다운 활력도를 높이기 위해서 모인 정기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전시는 평면 구도에서 보여지던 그림에서 벗어나 입체성이 강조된 수채화 작품들이 대거 전시됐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소품 판매점도 함께 진행해 시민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작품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인천시 수채화협회 정기전은 오는 십이일까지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미추홀 전시실에서 계속됩니다.
인천 민통선 최북단 접경지역의 평화빌리지 조성 사업이 추진됩니다. 인천시 강화군은 송해면과 양사면 일대 사십칠만 제곱미터에 약 사백십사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교육과 생태 및 문화체험 활동을 위해 평화빌리지 조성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강화군은 우선 일 단계 사업으로 국제평화 및 생명체험 교육관과 게스트하우스, 기반시설 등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인천시가 어려운 학생들을 돕기 위한 장학기금 규모를 대폭 확대합니다. 시는 재단법인 인천장학회를 통해 운영 중인 시장학기금을 늘리기 위해 관련 조례 개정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밝히고 오는 이천십사 년까지 장학금을 이천억 원 규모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한편 시는 오는 시월경 시의회에 개정 조례안을 제출해 심의를 받으면 내년부터 시행할 방침입니다. 인천시 남동구는 지난해 자매결연을 체결한 미국 펜실베니아주 벅스 카운티와 본격적인 교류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남동구는 최근 기업인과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사절단을 미국에 파견해 벅스 카운티를 방문했습니다. 또 제일 회 한미경제교류협의회에 참석해 양 도시의 경제 분야 협력 방안과 중소기업들의 비즈니스 관계 구축 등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십일일 민트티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